안녕하세요. 오늘은 능동 어린이 대공원에 왔어요. 여기는 저희가 1년에 한두 번씩 오는 데인데 올 때마다 조금 계속 많이 바뀌어서 좋은 것 같아요. 일단 여기 서울 상산나라라는 곳이 있는데 여기도 한번 가보면 좋고요. 동물원도 있고 놀이동산까지, 그리고 공원, 이렇게 다양하게 놀이터 이렇게 다양하게 있어서 가까우신 분들은 주말마다 나들이 많이 나오시는 곳이기도 하죠. 이곳들은 저희 아이들이 좋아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하늘에 오늘 구름이 이렇게 두 층으로 파도처럼 가로로 구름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 오늘 여기 어린이 대공원을 한번 돌아보실게요. 어린이 대공원은요, 이렇게 이루어져 있어요. 키즈 오토파크, 안전체험관, 그리고 정문 주차장. 저희가 서 있는 게 여기고요. 후문 쪽에도 주차장이 하나 더 있어요. 그리고 구의문 주차장, 이렇게 총 3개의 주차장이 있고요. 여기 3개의 주차장에서 어느 입구로든 들어오셔도 진입하실 수 있습니다. 후문 주차장 쪽으로 오시면 놀이동산이 먼저 오시는 거고요. 여기 구의문 주차장 쪽으로 들어오면 이제 여기 그 식당 쪽 있잖아요. 그 동물원의 그쪽으로 들어오시는 거예요. 그리고 정문 쪽으로 주차오면 상산나라 쪽으로 들어오셔서 놀이터, 정원, 공원 이쪽 산책을 먼저 하실 수 있습니다. 쭉 보면 굉장히 많아요. 이렇게 정문으로 해서 쭉 되게 많은 것들이 있고요. 또 후문 쪽에도 쭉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요곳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는 동물원 통해서 놀이동산을 거쳤다가 다시 정문 주차장으로 넘어오는 이런 코스를 선택했어요. 가다 보면 여기 꿈마루 카페가 있는데 여기를 한번 들어갔다 가볼 예정이에요. 여기 앞에 가면 공원도 있어요. 놀이터. 여기는 이런 장난감 몇 개랑 내부에 방명록 써주세요. 이렇게 커피가 판매되는 곳입니다.
차를 한 잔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언니?
뭔지 알고 있지?
자, 이제 첫 번째 식물원이에요. 식물원에도 이 콜센터 운영하고 출입 관리를 하고 있어서요.
라플라시아는
출입 관리 전화하고 가면 되고요.
라플레시아보다 냄새가 더 난다는 건데. 멸종 위기 식물이야.
자, 이런 걸 지켜달라고 합니다. 자, 여기 되게 다양한 식물들이 있어요. 한겨울에도 푸르름을 좀 보고 싶다면 여기 오시면 되고요. 저는 별로 이 식물원의 냄새를 좋아하진 않는데 푸르름과 한겨울에도 꽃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가끔 옵니다. 여기 보시면 지금 동백도 피어 있고요. 여기 오, 이게 뭐죠? 열매가 되게 많이 달려있어요.
저거 귤이야 뭐야? 사과야?
이거?
위에 있는 건 고구마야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뭘까? 모과인가? 이름이 안 써있네. 되게 큰 열매가 매달려 있는데. 여기도 진달래인가? 저 위에. 아, 저 가짜 꽃인가? 진짜 꽃인가? 꽃도 피어 있어요.